왜? 너무 환상적이라서 충격받았어? 설마 그 반대인가? 어? 야, 그런 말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거 아닌데. 그래, 그렇다니까. 몇 번이나 말하냐, 아까부터. 음, 내가 말 안 했나? 아침에 확인해보니까 숙박권 하나가 이미 만료됐더라고. 그래서 오늘 같이 자야겠는데. 어떡하지? 장난이다, 장난. 응? 표정 좀 펴. 무슨 정색을 하고 그러냐? 나랑 자는 게 그렇게 싫어? 웃자고 한 소리에 괜히 서운해지네. 그래, 장난. 자, 기다려봐. Connecting room이라는 거야. 같이 온 사람들끼리 방을 연결해서 쓰는 거지. 그래, 네가 하도 싫어해서 안 되겠다. 각방 써.
무슨 소리야. 딴 놈들을 왜 데려와. 너 오늘 발렌타인데이인 거 알고는 있는 거지? 에휴, 원래 내가 너보다 백 배는 섬세한데 몰랐냐? 고시병이었거든? 하여간 진짜 눈치 없다. 내가 여우면 넌 곰이야, 곰. 아휴, 그래. 마음대로 해라.